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광용 사진작가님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사진 촬영을 소개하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매월 넷째 주 토요일 날 지역 주민과 또 신청하는 대상자 모두를 위해 무료로 사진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이들의 꿈을 사진으로 찍고 작가님들과 관계 속에서 작품으로 또 만들어내는 그러한 활동인데요. 아이들의 꿈을 작가님들이 생각을 하고 또 창작을 해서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활동을 일 년 동안 진행하고 난 다음에 십이월에 어, 전시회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소유할 수 있는 작품을 개인에게 전달해 줍니다. 이거는 특별한 거고요. 가족사진과 그리고 장수사진, 개인 프로필 사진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소통하고 행복한 시간, 그리고 나만의 특별한 사진을 갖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어, 사진 촬영하는 그 기간에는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이곳에 오셔서 함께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나누고 싶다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활짝 웃어줘. 사정없이 웃어. 낄낄대고 웃어야 돼.
안녕하세요. 어, 제가 매달 네 번째 주 토요일 날 여기 오면서 너무 행복한 기분으로 오고 있어요. 꿈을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표현을 할 때, 아, 아, 저런 꿈을 가지고 있구나. 아, 저런 꿈 너무 좋다. 가족들은 어떻게 아이들에게 꿈을 응원해 주지? 한 가정이 세워질 때 그 가정이 얼마나 아이들을 위해서 사랑하는지, 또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이 엄마를 아빠를 또 얼마나 사랑하는지, 또 잘 따르려고 애쓰는지 그 모습들을 차근차근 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따로 내주셔가지고 무료로 이렇게 사진 찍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작가님이 너무 편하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웃으면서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매달 넷째 주 토요일 동나이크 사진 촬영 현장을 통해서
저희 아이비알 아카데미에서 오신 분들을 위해 머리는 단정하고 예쁘게, 얼굴은 사랑스럽고 멋지게 꾸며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예뻐라.
얘를 안 하고 무릎 위에 머리. 그렇지. 나 얘는 더 옆에다 놔. 그렇지, 그렇지. 자, 아까처럼, 아까처럼. 옳지. 옳지. 이거 카메라 보고 활짝 웃어요. 낄낄대고 웃어. 할아버지 웃겨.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 잘했어.
오늘 어, 소중한 시간을 보내게 되어서 기쁘고 우리 큰아이가 세종대학교에 합격해서 어, 합격한 기념으로 이렇게 어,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또 가족과 함께 어, 할 수 있는 시간을 한 번 더 갖고 싶습니다. 우리 그 큰딸과 데이트하는 그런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사진 촬영으로 행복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아이들의 꿈을 함께 응원하길 원하며 모두의 꿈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북라이크 MY Story에 재능 기부로 함께해 주시는 작가 선생님들과 헤어와 미용을 담당해 주시는 아이비알 뷰티 아카데미 선생님들, 그리고 봉사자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의 행복한 꿈을 북라이크 새생명교회 꿀잼 성경공방이 함께 축복하고 기도합니다.